모든 생물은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도록 오랜 시간 동안 진화하는데, 이는 각각 생물의 유전자가 환경에 최적화하도록 진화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특별히 해양은 온도, 압력, 염도, 산소 등 육상보다 더 다양한 편차의 물리화학적 환경 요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적응하기 위한 더 높은 수준의 유전자 다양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5천만 년 전 육지에서 바다로 서식지를 옮겨 산소 결핍 등 바다 생활에 적응한 고래. 그 오랜 비밀의 열쇠가 국내 연구진이 고래 유전자를 풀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해양생명공학연구센터 연구팀은 밍크고래의 유전자 염기 서열을 해독하고 고래의 유전체적 특성을 세계 최초로 밝힌 것입니다. 특히 차세대 염기서열 해독 기술로 해양 포유류인 고래 유전체를 해독 분석해 세계적인 학술지인 네이처 제네틱스에 게재했고 사이언스지에서도 올해의 게놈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고래 유전체를 해독 분석하여 저산소, 고염 같은 해수 스트레스에 적응하기 위한 방어 기전을 확인했습니다. 이 같은 적응 기전은 심혈관, 비만, 당뇨, 상처 치유 같은 인간 질환의 병인 규명과 치료제 개발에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갑상샘에서 분비되는 CALCITONIN 호르몬은 32개 amino acid로 구성돼 있으며 혈당 내 칼슘 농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폐경 후 골다공증, 파제트병 등에 처방되는 단백질 치료제입니다. 연어 칼시토닌은 사람 칼시토닌과 서열상 50% 정도 일치하지만 수용체에 대한 친화도가 높아서 사람의 칼시토닌보다 약효가 좋아서 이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연에서 얻은 정보를 활용해 단백질 치료제를 개발하면 기존의 인간 단백질 기반 치료제보다 유용한 신약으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이와 같은 배경을 바탕으로 다양한 해양 단백질을 치료제로 개발하는 데 이용하려고 합니다. 고래 유전체를 해독 분석하여 저산소, 고염 같은 해수 스트레스에 적응하기 위한 방어 기전을 확인했습니다.
고래류의 섬유화 세포 성장인자 FGF family 22종의 생물 정보학적 분석을 통해 해수 환경에 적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것을 밝혀낸 것입니다. 더 나아가 본 연구팀은 고래를 포함한 해양 단백질 기반 재조합 단백질을 연구 개발하며 신약 후보 물질을 도출하고 있는 중입니다. 해양 포유류 10종 포함 해양동물 100여 종의 유전정보 DB를 구축하고 저산소증, 상처, 대사질환 관련 단백질의 진화, 계통 분석, 활성 예측을 통해 해양 단백질 중 신약 후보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세포생물학적, 생화학적 방법을 이용해 해양 단백질의 신규 활성 및 기능을 발굴 개발하고 개량된 소재의 물성 최적화와 동물 모델 활성을 평가해 비임상 후보 물질을 도출하고 있습니다. 균등한 고품질의 단백질을 고수율로 얻는 것은 단백질 신약 개발 사업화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대장균 혹은 효모 시스템에서 독립 구동 및 고발현 시스템을 구축해 단백질의 경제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X선 결정학을 이용한 타깃 해양 단백질의 3차 구조를 규명하고 신약으로서 단백질의 기능을 증대시킬 수 있는 돌연변이 단백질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소재의 최종 목표는 사실 신약 개발입니다. 치료제 개발이고요. 상처 치료 혹은 대사성 질환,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혹은 비만, 당뇨 같은 그런 이제 대사성 질환의 치료제로 개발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사실은 최종 목표입니다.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은 기능성 향장 소재입니다. 그래서 상처 치유 효과는 예를 들면은 그 노화 방지라든지 혹은 주름살 개선 같은 그런 효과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능성 향장 소재로 개발하는 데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기술 이전도 실시를 하였고 그 회사에서도 그런 목표를 가지고 현재는 목표에 맞게 조금 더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곧 아마 상용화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지만은 어쨌든 저희들의 최종 목표는 이와 같은 해양 단백질 기반 단백질 소재를 이용해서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이 저희들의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